얼마 전에 각성한 게 아직도 꿈만 같아. 움직이지 않던 다리로 다시 뛸 수 있게 되었다는 게. 물론 다시는 선수로 활동할 수 없게 된 거지만 또 다른 길 위에서 달릴 수 있게 된 거니까. 후, 정말로 과연 좋은 걸까? 아니야, 이미 돌이킬 수 없어. 다시 뛸 수 있다는 거에 만족하자. 움직이자. 협회로 가야 한댔어. 일단 협회에서 마력을 측정받고. 어? 학교네? 오랜만이다.
혜인아, 더 뛰었다간 너 심해진다니까.
괜찮아요, 코치님. 저 뛸 수 있어요.
과유불급이야. 안 된다면 안 돼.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다니까요. 한 번만 더 기회 주시면 안 돼요?
너 전에 혼자 운동장 뛰던 거 봤어? 그럼 지금이라도 못 뛰게 하는 게 코치로서 해야 할 일 아니겠니?
진짜 딱 한 번만요. 그때 진짜 즐거웠었는데 이렇게 운동장을 지나가면 가끔 생각난다니까. 응? 좋아. 새로운 힘을 갖게 됐잖아. 헌터협회까지 달려봐야겠어. 가보자. 여기가 맞나?
안녕하세요. 마력 측정하러 오셨나요?
아, 네.
첫 측정이신 거죠? 그러면 일단 여기에 인적사항 기입 부탁드릴게요. 아, 그리고 보통 C에서 D 정도로 많이 나오시니까요. 혹시 그렇게 나오시더라도 실망 마시고요. 차해인님, 여기로 와주세요.
빨리 진행하자고.
이제 손 올려주시면 되세요.
장치에 문제가 있는 것 같네요. 나중에 한 번 더 재야 할 것 같은데 괜찮으십니까?
아, 언제 또?
일단 기기 오류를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뒤면 괜찮으십니까?
네, 그럼 그렇게 해주세요.
선배님?
상부에 연락해라.
네?
방금 나가신 분이 9번째 S급 헌터님이시다.
이상하네. 기기가 고장났다는데 나 이후로 사람들은 어떻게 측정한 거지? 아니야, 깊게 생각하지 말자. 다른 이유가 있겠지.
잠시만 지나가겠습니다.
이번에 발견한 게이트 예상 클리어 시간은 얼마인가요?
얼마 전에 미국으로 간 8번째 S급에 대해 헌터스는 어떤 입장인가요?
기자들이 더 많아지기 전에 돌아가자.
관련한 답변은 길드 내 담당 부서에서 전달드리겠습니다.
응?
무슨 일이시죠?
묘한 기분이 드네요. 어쩐지 새로운 불꽃이 피어날 것 같습니다.
헌터협회는 차해인 헌터님이 어떤 선택을 하든 존중하겠습니다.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전혀 생각해보지 못했는데 어떻게 해야 어떤 게 맞는 선택인 거지.
차해인 씨?
누구시죠?
이런 사람입니다. 정식으로 인사드리죠. 헌터스의 마스터 최종인입니다. 차해인 헌터님을 저희 헌터스로 모시고 싶습니다.
아직 아무것도 결정한 게 없는걸요.
천천히 고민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헌터님께 어필하기 위해 온 것뿐이니까요. 그럼 조만간 다시 뵙기를.
나왔다.
대한민국의 9번째 S급 각성자로서 앞으로 어떻게 하실 예정인가요?
입단할 길드는 정해졌나요?
어떤 일을 계기로 각성하게 됐는지 아시나요?
자, 워워. 기자분들 진정합시다.
백호 길드 백윤호다.
이렇게 몰려들면 답하고 싶어도 못하지 않겠습니까?
사신 길드까지 두 대형 길드 중 한 곳으로 선택하시는 걸까요?
저는
이렇게 빨리 연락 주실 거라곤 생각 못했습니다. 사실 가장 빠르게 권유드리긴 했지만 헌터스가 그렇게 대단한 길드는 아니니까요.
집이랑 가까워서요.
하하, 그런 이유였나요? 뭐 어떤 이유든지 헌터스는 차해인 헌터님을 환영합니다. 오히려 사시는 곳과 가까운 덕에 이렇게 모실 수 있어 영광이네요. 자세한 스카웃 조건에 대해 잠시 이야기 나눌 시간 있으신가요?
네.
일단 순서를 알려드려야겠죠. 저희는 차해인 헌터님을 이 길드의 부마스터로 모시고자 합니다.
그래도 되는 건가요?
물론 헌터들 사이에서 S급이 갖는 위치란 그런 거니까요. 하지만 헌터님께서 걱정하는 부분이 있으니 물어보시는 거겠죠?
사실 한 번도 던전에 들어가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헌터님이 자리 잡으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자 합니다.
아.
응? 혹시 만족스럽지 않은 부분이 있는 건가요?
그런 건 아니에요. 다만 냄새가 나요.
네?
지독한 냄새가, 으.
하하, 이건 생각도 못했는데 말이죠.
아, 그 뭐랄까. 헌터. 그러니까 각성자들에게서만 느껴지는 냄새 같아요.
휴, 다행입니다. 그러면 등급 상관없이 나는 건가요?
등급이 높을수록 심한 것 같아요. 이전까지 그렇게 심하지 않았는데 S급인 분들이 두 분이나 가까이에 있을 때 그때 강한 냄새를 맡았어요.
이건 알려져선 그다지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누군가에겐 이게 하나의 약점으로 보일 테니까요. 코가 예민하신 아가씨께선 던전에 익숙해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낮은 등급의 던전부터 천천히. 그럼 앞으로 잘 부탁드리죠.
슬슬 들어갑시다.
위험한 게이트는 아니니 아마 던전도 문제는 없을 겁니다. 그래도 첫 던전 입장인 만큼 조심히 다녀오십시오.
네.
아이고, 헌터님 잘 부탁드립니다.
굳이 말을 섞다가 말 실수하면 안 되니까 고개만 끄덕이자.
C급이나 D급인 저희가 말을 붙여서 기분 나쁘신 건 아니죠?
그다지.
아이고, 던전이 처음이라서 잘해주려고 했더니 뭔 예의를.
윽.
참나, 우리가 무슨 냄새나는 오물입니까?
그렇게 우리 같은 놈들이 싫으셨으면 이런 데를 오지 마셨어야지. 안 그럽디까? 에잉, 이래서 S급들이란. 최종인 헌터도 그래, 어? 우리가 무슨 놀러 가냐고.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인 거지? 잠깐, 그게.
어허, 아저씨들.
어?
오늘 쉽게 끝날 텐데 뭐 그리 날이 서 있어요. 처음 입던하는 거니까 긴장했을 수도 있죠. 안 그래요, 헌터님?
아.
봐봐요. S급이래도 다 같은 사람인데 긴장해서 제대로 대답 못할 수도 있죠.
에잉, 근데 저 손수건은 뭐냐고. 우리한테 냄새난다고 시위하는 것도 아니고.
이건 그런 게 아니라.
어우, 냄새 안 나겠어요? 맨날 그렇게 던전 돌고 하면 당연히 땀 나지. 다들 스스로를 돌아보라고요.
또 저러는구만.
좋게 좋게 가면 좋잖아요.
저.
저 아저씨들도 일부러 그런 건 아닐 거예요. 아무리 높은 등급이라도 완전 초심자면 본인 힘을 조절 못해서 다른 사람들이 다치거나 할 수도 있거든요. 던전이 무서워서 패닉에 빠지는 경우도 있고요. 그런 분들을 봐왔던지라 더 예민한 걸 수도 있어요. 아차차, 제 소개가 늦었네요. 저는 힐러 유소연이에요. 주로 D급 던전에서 활동한답니다. A급 힐러지만 다른 분들도 다치지 않게끔 주로 D급 던전을 담당하고 있어요. 오늘 혜인님의 안내 역할을 맡기도 했고요. 반가워요, 혜인님.
반가워요.
아마 이번 이후론 D급 던전 토벌을 하진 않으실 것 같지만요. 그래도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준비하세요. 더 강하게!
우와, 오늘 처음이신 것 치곤 너무 능숙하신데요? 역시 S급은 다르다는 건가?
딱히 그렇지도.
생각했던 거랑 실전은 어땠어요? 큰 차이가 있었나요?
순간의 판단력이 중요하다 생각이. 사실 쉽지 않았어요.
역시 그런가. 그래도 곧 익숙해질 거예요. 다만 항상 긴장은 늦추지 마세요. 긴장을 늦추는 순간 S급도 평범한 사람이나 마찬가지니까요.
네, 그렇게 할게요.
그것보다 오늘 언데드였는데 잘 대처하셔서 너무 멋졌어요.
확실히 되살아나는 건 좀 신기했어요.
맞아요. 이렇게 처음 보는 몬스터들의 특징들은 언제나 잊지 마셔야 해요. 하나의 공략법이 되기도 하니까요.
고맙습니다.
후후 몰려. 다시 만날 일은 없겠지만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음 좋겠네요.
네.
차해인 헌터님, 혼자서 괜찮으시겠어요?
네, 물러서세요. 최대한 적은 수가 희생되어야 하는 게 S급이 속한 공격대. 여긴 엘리트들만 소속되는 곳이라곤 하지만 저번 일을 생각하면 차라리 혼자 들어가서 싸우는 게 나을지도 몰라.
준비하세요. 간다!
역시 S급은 다르다니까.
맞아, 길드장님도 항상 한 번에 마수들을 쓸어버리잖아.
이게 나의 최적의 전투 방법인 걸까? 어? 응, 아파.
괜찮으세요? 근데 S급도 다치긴 하네요.
아무래도요. 제가 방심한 탓도 있는 것 같지만요.
역시 그런 거죠?
아 참, 헌터님께는 죄송하지만 힐러분께서 다른 헌터들 부상부터 봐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S급 분들은 자가 치유력도 강하다고 들었거든요.
네, 괜찮습니다.
역시 S급은 다르네요. 물론 길드장님은 다치신 적이 없어서 이런 고민을 한 적은 없지만요.
경험의 차이가 있으니까요.
그래도 S급은 일반적인 헌터들과 완전히 다른 존재잖아요. 완벽한 헌터.
맞아. 그러니까 S급 대우가 남다르기도 하고.
사람들이 바라는 S급은 그런 존재구나. 누군가를 지켜가며 나도 다치지 않는다는 건 조금 힘드네. 그래도 이번엔 모두의 부상이 적으니까 나만 이렇게 희생하면 될 거야. 마스터는 자리에 계시나요?
잠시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비서실에서 따로 연락을 받지 않네요. 자리를 비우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헌터님? 우와, 이게 얼마만이에요. 잘 지내셨어요?
여러모로.
들리는 말들은 다 좋은 얘기뿐이던데요. 혜인님이 살려주신 헌터들이 아주 산을 이룬다고.
그 정도는 아니지만.
아, 맞아요. 과장이긴 하지만요. 그래도 완전 거짓말은 아니지 않나요?
첫 던전에서 잘 알려주신 덕분이에요.
헉, 아니에요. 저는 그저 던전의 기본만 알려드린 것뿐인걸요.
그렇지 않아요. 그 기본 덕분에 던전 토벌에 익숙해질 수 있었으니까요.
그렇게 말씀해주시다니 영광이에요. 근데 어떡하죠? 잘 지내셨는지 더 이야기 나누고 싶었는데 어디서 지원 요청이 와가지고 바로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대신 나중에.
네, 나중에 또 이야기해요. 저야 얼마든지 환영이니까. 그럼 다음에 봬요.
아쉽네. 좀 더 이야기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오히려 부담일지도 몰라. 다른 사람들처럼 똑같이 S급에 대한 기대 같은 거. 응?
지금 바로 투입 가능한 헌터분들 안 계시나요? 긴급 상황입니다.
무슨 일이죠?
헉, 차해인 헌터님, 근처 시가지에 생겼던 게이트에서 갑자기 브레이크가 일어났습니다.
바로 거기로 갈게요. 위치 알려주세요. 으. 마력의 냄새와 매캐한 연기. 제법 큰 전투가 일어났던 것 같은데 일단 가자.
빠르게! 허점 발견! 뭐! 간다!
됐다. 언데드는 저번에 겪어봤으니까 어렵지 않았어. 이제 부상자들을 옮기면 되겠는데. 잔해에 깔린 사람부터 돕자. 저기요, 정신이 드세요? 주변에 힐러는 없어 보이는데. 잠깐 일어나 보세요. 일단은 걸으셔야 도와드릴 수 있는.
헌터님?
아, 유소연 헌터님.
헌터님 괜찮으세요? 방금 봤어요. 어디 다치신 곳은요?
아, 저는 S급이라 괜찮은.
그런 게 어딨어요. 사람이 다치는 건 언제나 조심해야 하는 일인데.
하지만 지금까지 사람들 모두.
너무 혼자 다 짊어지지 마세요. 같이 레이드에 들어가는 공격대가 왜 존재하는데요? 제가 분명 말했죠? S급도 긴장을 늦추면 일반 사람이나 다름없다고요.
그건 맞지만.
어휴, 정말 등급은 힘의 강함을 나타내는 것뿐이지 다 같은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이든 실수할 수 있고 실패할 수 있어요. 너무 스스로를 몰아세우지 말아요. 아셨죠?
고맙습니다. 이런 말은 역시 낯설어.
보이는 몬스터들은 없으니까 슬슬 부상자들을 찾아봐야겠어요.
그럼 같이 다니는 것보다 따로 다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좋은 생각이에요. 흩어져서 찾아보죠.
아, 이런 잔해에 깔린 사람들이 제법 있잖아. 제가 도와드릴게요. 괜찮으세요?
너무 아파요.
지원할 수 있는 다른 사람들을 불러올게요. 일단 절 잡고 일어나실 수 있다면.
감사합니다. 죽는 줄 알았어요. 아, 헌터님, 저 뒤에 몬스터가.
무슨? 젠장, 이 거리라면 피할 수 없는데.
안 돼, 헌터님. 해인 헌터님, 괜찮으시죠?
이게 무슨...
헤헤, 제가 그랬잖아요. 긴장은 늦추지 말라고.
소연 씨.
헤헤, 그래도 늦지 않아서 무사하셔서 다행인 거 있죠? 해인님을 지킬 수 있어서 기뻐요. 그러니까 이겨줄 거죠? 해인님, 이 아니면 안 돼요.
그럼 조금만 기다려요.
좋아요. 모두를 지켜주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알겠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버티고 있어줘요. 당신에게 더 듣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성공. 기회는 한 번뿐.
기쁜 날 아닌가요?
그런가요?
그럼요. 차해인 헌터님께서 헌터스의 진짜 부마스터가 되는 날이니까요.
하지만
억지로 웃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이들에게 불안감을 주진 마세요. 당신이 갖는 위치란 그런 법이니까요.
차해인 헌터님.
아, 네.
여기 단상 위로 올라가시면 돼요.
네.
자, 헌터스 여러분. 오늘부터 저희 헌터스의 두 번째 S급 헌터 차해인님께서 부마스터로서 함께합니다. 지금까지 여러 던전들과 던전 브레이크까지 완벽하게 마무리해온 그녀에게 박수를.
나에게 이 박수를 받을 자격이 있을까? 유일하게 나를 S급 헌터가 아닌 한 명의 사람으로 봐준 그녀를 살리지 못했는데도.
자, 그럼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누구도 제 눈앞에서 죽는 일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회는 한 번뿐! 아하!